자, 안녕하십니까. 어, 지난 유월 십칠일 주택시장 안정화 정책이 발표되었죠. 작년 십이 십육 대책을 통해 어, 대출 및 세제 등이 보완됐죠. 또 금년 이월에는 규제지역을 추가 지정하기에 이르렀고요. 오월에는 주택공급 관련 방안이 나왔죠. 지난 오월까지 서울 주택시장은 전반적으로 안정세를 유지하는 듯 보였습니다. 그러나 역대 최저 수준의 금리와 급격히 증가하는 유동성 자금에 따라 실수요 및 투기 수요가 주택시장으로 꾸준히 유입됨으로써 서울을 비롯한 서울 외곽 지역, 수도권 비규제 지역, 일부 지방 지역의 주택가격은 강보합세로 돌아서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급기야 정부는 지난 유월 십칠일 주택시장 안정화 정책을 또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. 규제정책의 핵심 내용 볼까요? 최근 주택가격 급등세를 보이는 경기, 인천, 대전, 청주에 대해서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로 추가 지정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. 조정 대상 지역을 보면은요, 최근 주택가격 상승이 지속되고 있는 경기, 인천, 대전, 청주 중 일부 지역을 제외한 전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하고 말았습니다. 다만 일부 어, 수도권 자연보전권역 및 접경지역 및 청주 일부 읍면 지역만 제외되었습니다. 어, 투기과열 지구는요, 조정 대상 지역 지정 후에도 과열이 지속되고 있거나 비규제 지역 중 과열이 심각한 지역, 경기 열 개 지역, 어, 인천 세 개 지역, 대전 네 개 지역을 투기과열 지구로 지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. 적용 시기는요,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자로 지정 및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. 어, 물론 여기 지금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에서는 아유, 최근 십 년 동안 가격이 오르지 않다가 최근에 조금 오르기 시작했는데 어, 지정된 곳의 주민들은 불평불만이 말도 어, 아, 아닐 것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은 금융에 있어서 대출 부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, 그 한도는 어디까지 되느냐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. 자, 가계대출은요, 이 주택 이상 보유주택 세대는요, 주택 신규 구입을 위한 주담대가 금지됩니다. 일 주택 세대는 주택 신규 구입을 위한 주담대가 원칙적으로 금지되는데, 자, 예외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기존 주택을 이 년 내 처분 및 전입하는 조건, 또 무주택 자녀의 분가, 부모, 별거 봉양을 할 경우에는 주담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일 년 이내입니다. 자, 고가주택 구억 원 초과 구입 시에는 실거주 목적 이외에는 주담대가 금지됩니다. 예외적으로 조정대상 지역에서는요, 무주택 세대가 주택 구입 후 이 년 이내에 전입, 일 주택 세대가 기존 주택 이 년 이내 처분 및 전입 조건, 전입할 경우에만 주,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투기과열지구에서는요, 어, 무주택 세대가 주택 구입 후 일 년 이내에 전입, 일 주택 세대가 기존 주택 일 년 내 처분 및 전입할 경우에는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조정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 지구의 엘티브이 디티아이 비율이 줄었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조정대상 지역에서는요, 엘티브이가 구억 원 이하 주택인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, 구억 원 초과 주택인 경우에는요, 삼십 퍼센트로 그 비율이 각각 십 퍼센트씩 줄었습니다. 디티아이도 조정대상 지역에서는요, 오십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. 자, 투기과열 지구에서는요, 구억 원 이하 주택에 대해서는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로 또 줄어들었습니다. 구억 원 초과 주택에 대해서는요, 엘티브이가 이십 퍼센트까지 더 낮아졌습니다. 십오억 원 주택은요, 대출을 받을 수 없습니다. 디티아이, 자, 투기과열지구에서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에서 내 집 마련을 하는 실수요자들은요, 자, 이 엘티브이, 디티아이 이 비율을 잘 알아두셔서 자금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자, 오늘은, 어, 육일칠 부동산 안정화 대책 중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 과열 지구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행복한 부자 되세요. 그리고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